제가 밤에 나가는 걸 그다지 선호하진 않기 때문에 낮에 나가, 많이 나가는 편입니다. 연습생 때 데뷔 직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연습이 굉장히 늦게 끝나요. 그래서 제가 그때 좀, 어, 힘들었었나? 아무래도 연습생 때 데뷔가 계속 이렇게 밀리다 보니까 힘든 마음에 저희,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 저랑 정말 친한 형이 한 명 있어요. 그 형이랑 전화를 이렇게 고민 상담을 하고 있었어요. 근데 그때가 저희 가로수길이었는데 골목에 이렇게 쪼그려서 전화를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제가 그날 하필 그 어라운드 코너에서 정말 큰맘 먹고 비니를 산 날이에요. 비니를. 그래서 그 비니 쇼핑백을 이렇게 놓고 앉아서 전화를 하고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막 이렇게 하고 있다가 나 갑자기 어떤 차가 이렇게 오더니 딱 멈추는 거예요. 그러면서 갑자기 저한테 어떤 백발의 할아버지 분께서 내리시더니 저한테 방-, 방금 택시 탔, 택시 탔죠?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아니요, 안 탔는데요? 이러고 그냥 계속 전화를 했어요. 근데 갑자기 제 쪽으로 이렇게 오시면서 택시 탔, 택시 탔잖아요? 이러면서 오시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서 뭔가 이렇게 뭔가 안 좋은 느낌이 든 거죠. 그래서 그 전화하고 있던 형한테 어, 형 잠시만요 이랬는데 이 형이 끊진 않았어요. 근데 갑자기 이분이 계속 저한테 오셔가지고 뭔가 느낌이 안 좋아서 그냥 짐이고 뭐고 팽개치고 일단 걸었어요. 빨리. 근데 갑자기 따라오시더니 제 팔을 팍 잡고 그 지직하는 거죠. 충격기. 그거를 이렇게 하시려고 하길래 너무 놀라서 뿌리치고 숙소로 도망갔죠. 그래서 그 전화하고 있던 형은 왜 그래? 막 이러고 저는 숙소로 막 뛰어가가지고 그래서 그때 좀 무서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면요, 이렇게 밤길 돌아다니지 마세요. 여러분, 그, 여러분 밤길은 좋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이어폰도 한, 항상 얘기 드리는 게 괜히 하는 말이 아니에요. 한쪽만 끼고 한쪽은 빼시고. 그래도 제가 이런 얘기 해주니까 좋죠. 더 가까워진 것 같고.